안녕하세요. 싸랑나비입니다. 9월 26일 1분 경제 시작합니다. 글로벌 여행 잡지인 타임아웃이 서울의 한 지역을 세계에서 가장 멋진 동네 4위로 발표했다고 합니다. 바로 서울 성수동이라고 하는데요. 멋진 사진과 동시에 다양한 여행 코스도 추천을 했다고 합니다. 이번 선정으로 서울이 더 글로벌한 도시로 발전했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러시아도 저출산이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올 상반기 출산율이 25년 중 최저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전쟁이 길어지면서 젊은 층이 부족해지며 저출산 문제가 더 심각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문제를 예방하고자 자녀 없는 인생 관련 내용의 광고를 금지하는 법을 발의하겠다고 합니다. 최근에 푸틴 대통령은 직장에 출근 후 쉬는 시간에 성관계를 하라는 발언을 하기도 했다고 하네요. 이런 대책이 저출산 문제에 도움이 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요즘 높은 물가 때문에 중국산 저가 플랫폼 이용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한국소비자원이 알리와 테무, 쉬인 등에서 판매하는 물품 안정성 검증 결과를 발표했다고 합니다. 특히 30가지의 반려동물 용품 중 국내 안전기준을 통과하지 못한 비율은 67%라고 하는데요. 포말데하이드나 벤조산 등 국내에서는 사용이 금지된 원료가 제품에서 검출되었다고 합니다. 저가 플랫폼 이용하실 때 소비자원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